퇴근하기 위해서 출근하니? 주인의식을 갖고, 내가 운영하는 공대다 이런 생각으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을까? 꼰대라뇨.
5, 4, 3, 2, 1.
납골당,
4, 3, 2, 1.
납골당.
Soon.
자, 왼쪽 나가요. 오른쪽 나가요.
Now.
스턴 잘 걸고요. 잘했어요. 파도 잘 나가고요. 그래서 잘 피하고
Soon.
앞으로 관문 쪽으로 슬슬 오세요. 관문 쪽으로 오시고요.
Now.
자, 2, 1, 지금 관문 봅시다. 또 왼쪽이네. 또 좋습니다. 바닥 잘 피하고요. 차단 good.
Now. Soon.
자, 왼쪽으로 나가요. 꼼꼼님 대마지 이따가 다음번 땡기기 때 쓸게요.
Now. Soon. Now.
자, 오른쪽 나가요. 잘 나가시고. 좋아요. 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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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자. 마지막 차단해요. 마지막 차단. 차단. 나이스. 없애줘라 좀. 지금 꼼꼼님 거 대마지 지금 깔게요. 좋아요. 나목님 힐. 좋아요. 자, 웨이브 끝나고 나서 왼쪽부터 나갈게요. 왼쪽부터 더 나가야 돼. 멍멍이 이거 이 타이밍 항상 멀리 나가야 돼. 다음 대상자 나가야 되는데 그거밖에 안 나오면 어떡해. 자문이 힘. 됐어요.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지 마세요. 됐어요. 그 다음 오른쪽 나갈 거예요. 오른쪽. 자, 공대 살짝 왼쪽으로 와요. 공간 만들어줘야 돼. 브레스 피하고.
저 뒤에 하나 풀어줘.
Soon.
희생자 하나만 풀어줘. 미안한데. 오케이, 됐어, 됐어. 관문 깔려있어요. 관문 깔려있어요. 됐어요. 타자.
Now.
뛰어. 바지도 주고 세포 주고. 피 없으면 그냥 생석 여기서 한번 빼요. 치물 이따가 4-1 때 뺄 거고 바닥 잘 피해요. 됐어요. 아, 바닥 진짜 깔끔하거든? 모여요.
Now. Soon. Soon.
자, 쫄 오른쪽. 쫄 오른쪽. 쫄 오른쪽. 갠생기 다 켜 지금 대상자들.
Now.
무조건 켜야 돼.
Now. Soon.
됐어요. 코슬림 힐 됐어. 살렸어. 자, 쫄 다시 오른쪽.
Now.
은찬이한테 고치 한 번만 줘요. 왼쪽 나가. 그러고 지금 스턴 다 준비해. 무조건 쫄부터야. 무조건 쫄부터. 쫄부터, 쫄부터, 쫄부터. 쫄부터. 됐어. 뒤로 뛸 준비. 나 힐 좀 계속 챙겨줘. 됐어. 괜찮아 뭐. 바닥 피해요. 됐어. 자, 쫄 오른쪽 나갈 거고 그 다음에 파도도 멀리 나가줘야 돼. 파도 멀리 나가야 된다. 쫄 나가고 스턴 준비. 스턴 왜 안 걸려? 오케이, 됐어. 자, 브레스 올 거거든요. 가운데 조금 모여주세요. 오케이, 피하고. 자, 쫄 똑같이 오른쪽. 쫄 똑같이 오른쪽. 쫄 똑같이 오른쪽. 저거 돌아왔어요. 나 3중이야. 나 지금 수호 하나만 줘요. 나 힐 좀 챙겨줄래? 오케이, 됐어. 마무리하자 진짜 여기서. 최대한 마지막 마지막. 오케이. 자, 저 대마지 있거든 지금. 아, 이거 잘 쳐봐요. 이쁘게.
Now.
괜찮아, 괜찮아.
Soon.
자, 오른쪽 나가, 오른쪽 나가, 오른쪽 나가. 달수님 뒤로 나가, 뒤로. 달수님 뒤로 나가. 뒤로.
Now.
됐어, 마무리해. 나이스.